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구 절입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아멘. 오월에 우리가 훈련하는 품성은 열성입니다. 열성이 무엇이라 했습니까? 지성, 감정, 의지, 즉 지정의로 내 영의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상도 일상으로의 회복의 걸음을 착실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움츠렸던 어깨를 다시 펴고 회복의 신앙을 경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주제는 내 태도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일어난 일들은 나에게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볼까요? 오늘 말씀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은 낮 열두 시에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생일대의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서 한 이야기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는데 몇 시에 기르러 왔다고 했습니까? 낮 열두 시입니다. 낮 열두 시입니다. 즉, 가장 햇볕이 쨍쨍한 시간에 물을 기르러 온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물 기르러 온다면 햇볕이 지나간 서늘한 때에 왔습니다. 낮 열두 시에 물 기르러 왔다는 그 자체가 사실 그 당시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왜 이 여인이 이 시간에 왔을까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을 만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밖에 안 다니는 시간을 골라서 일부러 물 뜨러 온 것이죠. 사실 이 여인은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이 여인은 여섯 명의 남편에게서 버림받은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다른 사람들 앞에 섣불리 나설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여인에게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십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면 이 예수님은 자신과 지금 대화하는 분이 바로 구원자 예수님이심을 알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지금까지의 상처는 완전히 치유받게 됩니다. 어떻게 상처가 치유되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난 기쁨에 물동이를 버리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외치기, 예수님을 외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장면이죠. 사람들 만나기 싫어서 제일 더운 땡볕에 물을 기르러 나왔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스스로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처는 예수님을 만나면 치유됩니다. 이 여인의 지금까지의 삶을 상상해 보십시오. 남편 한 명 한 명을 만날 때마다 얼마나 큰 기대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한 명 만나서 버림받고 상처받았지만 또 다른 남편을 만나면서 이제 나의 불행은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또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상처는 오히려 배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여섯 명의 남편에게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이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비통했을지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사람 만나기 싫어서, 사람 만나기 부끄러워서 아무도 없는 시간을 골라서 물들어 나온 이 여인의 행동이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자기 스스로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은 이렇게 자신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극복하게 합니다. 예수님이 고치시지 못할 상처가 없는 것입니다. 마음의 아픔은 예수님을 만나면 치유가 됩니다. 지금 나에게 어떤 아픔이 있습니까? 어떤 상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는 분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고치시지 못할 상처는 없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고치시지 못할 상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상처가 가득한 여인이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삼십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은 동네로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뿐 아니라 동네의 다른 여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로 이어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체험이 그 사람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에게로 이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의 변화는 단지 그 사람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의 변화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조그만 불씨가 결국 온 산을 뒤덮는 불꽃이 되듯이 한 사람이 먼저 시작한 변화의 불씨는 공동체를 뒤덮는 불꽃으로 점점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으면 이 은혜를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마리아 여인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나 혼자 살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같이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일어난 일들은 단지 나뿐 아니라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좋은 영향을 줘야 하는데 반대로 나쁜 영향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주변에 좋은 영향을 많이 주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일까요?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그리고 나의 태도는 주변에 영향을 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또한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처럼 주변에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그리고 이러한 은혜가 나를 통해서 내 주변에 좋은 영향으로 흘러나가기를 기도합시다.